다음은 두 다항식 A와 B의 최대 공약수를 G, A 플러스 B와 A 마이너스 B의 최대 공약수를 G 다시를 할 때 G는 G 다시다. 자, A는 AG라 두고 B는 BG, AB는 서로 서고 A 플러스 B는 이렇게 될 거고 A 마이너스 B는 A 마이너스 B, G가 될 겁니다. 자, G는 그래서 A 플러스 B와 A 마이너스 B가 공통적으로 존재를 하죠. 그죠? 그래서 공약수가 되죠. 공약수가 되는데 A 플러스 B와 A 마이너스 B의 최대 공약수를 G-를 했잖아요. 그죠? 그러면은 G는 G-의 약수가 되겠죠. 당연히 되겠죠. 그죠? 두 번째, A 플러스 B는 A-G-라고 A 마이너스 B는 B-G-라고 A-B-는 서로서로 놓으면 이걸 두 개 더하게 되면은 2A는 A- 더하기 B- G-로 묶이고 A는 2분의 A- 플러스 B- 이렇게 G-가 되죠. 자, 그 다음에 B를 구해서 두 개를 뺍시다. 빼게 되면은 2B는 A- 마이너스 B- G- 되겠죠. 그 다음에 B는 2분의 A- 마이너스 B- G-가 됩니다. 자, 이렇게 되고 보니까 G-는 A와 B의 뭡니까? 공약수가 되죠. A와 B의 공약수가 되죠. 그죠? 근데 A와 B의 최대 공약수를 G를 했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이 G-는 G의 약수가 되겠네. 최대 공약수가 G니까. 그죠? 약수가 됩니다. 그래서 1, 2에서 G는 G-가 됩니다.